스톱! 한 3페이지 정도 저장하고요. 그죠? 뒤로 갑니다. 자, 이 부분 확대할게요. 30이죠?
네.
offset으로 내리고, 자, 필터링.
필터링.
밸브트론이 들어가도 크게 기계적으로 문제가 없는데요. 그죠? 하나가 약간 새네요. 그죠?
네.
요놈이 요놈 맞을 거예요. 8기통이니까.
여덟 번째.
예. 자, 그럼 요놈이 없어지는지 처음에 좀 많이 새네요.
밸브트로닉.
그죠? 이 부분.
초기에만 그래요, 형.
예.
한 5초?
그리고 이거 머릿속에 저장 못하면은,
저장해 놓으면 되잖아요.
자, 백그라운드에서 저장해 놓을게요. 이거
참조?
될려나? 잠깐만 보자. 그대로 오나? 이게 안 되죠. 확대하니까.